안녕하세요. 매수부터 매도까지 확실하게 책임지는 전수진 소장입니다. 지금 부산에서 제일 핫한 부동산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바로 해양수산부 해수부 이전인데요. 부산은 그야말로 해양 수도인데요. 최근 쇄빙선 기술이 너무 발달해서 북극 항로가 개척이 되면 물류 비용을 정말 많이 줄일 수가 있는데요. 부산이 그 위치적 중심에 있습니다. 기존의 수에즈 운하나 파나마 운하를 경유하는 항로에 비해서 운항거리가 크게 단축되는데요. 예를 들면 부산항에서 네덜란드 로테르담 항까지 수에즈 운하를 이용하면 22,000km 정도의 40일 정도 소요가 되지만 북극항로를 이용하면 15,000km로 거리가 엄청 줄어서 15일 정도 시간이 단축되는데요. 이건 엄청난 물류 비용 절감으로 이어지겠죠. 해양수산부 이전은 아마도 이재명 정부의 큰 그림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해양수산부 이전과 수많은 하청업체의 이전으로 부산에 다시 활기를 되찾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해양수산부 이전은 과연 어딜까요? 부산 시민들의 입장은 북항이 맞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요. 지금 바로 준비가 된 곳은 문현인데 아무래도 업무의 효율성을 보자면 강서구도 거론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북항이 주거를 제외한 어떠한 것을 넣어도 사업성이 안 나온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많은 전문가들이 분석하기에 저런 천문학적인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건 주거와 카지노 두 가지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기업 이전이 되고 나면 갑자기 수요가 많아질 텐데 해양수산부 이전을 시작으로 부산이 일자리가 많은 도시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부쩍 늘어난 제니스오션시티 분양권 거래를 보면서 저도 정말 많이 궁금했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거래가 된 이유가 뭘까? 혹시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는 거 아닐까요? 오늘은 아파트 공화국으로 불리는 부산 북극항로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부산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사실 분양권은 미래에 DIL은 좀 다르겠지만 입주가 다가올 때가 제일 저렴한데요. 지금 제니스오션시티 입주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026년 1월 입주하는 두산위브 제니스 오션시티는 입주장을 마치고 분위기는 과연 어떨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